오월의 저녁 무렵 박정숙은 서점 문을 닫으며 하루를 정리하고 있었다. 칠십사 해를 살아온 그녀의 손끝에는 수십 년간 책장을 넘긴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었다. 정숙서점이라는 작은 간판 아래서 그녀는 평생을 책과 함께 보냈다. 남편 민호가 갑작스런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난 후 이십여 년 혼자서 이 서점을 지키며 두 딸을 키워냈다. 엄마, 오늘도 늦으셨네요. 둘째 딸 소연이 가방을 든 채 서점 앞에 서 있었다. 평소보다 진지한 표정이었다. 어머, 소연아. 미안해, 책 정리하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몰랐어. 정숙은 서둘러 가방을 챙겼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소연은 말수가 적었다. 저녁을 준비하며 정숙이 물었다. 무슨 일 있어? 얼굴이 심각하네. 엄마. 소연이 망설이다 입을 열었다. 실은 언니와 상의한 게 있어요. 엄마 혼자 지내시는 것 때문에요. 정숙은 손을 멈추고 딸을 바라봤다. 갑자기 무슨 소리야? 실버타운 말이에요. 요즘은 정말 시설도 좋고 프로그램도 다양하대요. 엄마 같은 분들이 많이 계시고 의료진도 상주하고. 소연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다. 정숙은 헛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저었다. 나는 아직 멀쩡하단다. 왜 갑자기 그런 곳에 가야 해? 그게 아니라 만에 하나라도 엄마께 무슨 일이 생기면. 소연이 울먹였다. 저희가 매일 와드릴 수도 없고 혼자 계시면 너무 위험해요. 정숙은 찬찬히 딸을 바라봤다. 소연아, 엄마는 아직 스스로 밥도 해먹고 서점도 운영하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 낯선 곳에 가서 살면 책 냄새도 못 맡고 내가 쌓아온 삶이 다 사라질 것만 같단다. 하지만 엄마. 됐어. 그런 소리 다신 하지 마. 정숙이 단호하게 말했다. 하지만 그날 밤 그녀는 잠들지 못했다. 딸의 걱정스러운 얼굴이 자꾸만 떠올랐다. 소연과의 대화 후 사흘이 지났다. 정숙은 평소처럼 아침 일찍 서점 문을 열고 책들을 정리하고 있었다. 오늘따라 몸이 유난히 무거웠다. 밤새 뒤척이느라 제대로 잠을 자지 못한 탓이었다. 어서 오세요. 단골 손님인 중학생이 들어서자 정숙이 밝게 인사했다. 아이는 평소처럼 문학 코너를 둘러보며 책을 고르기 시작했다.
이런 일상의 소소함이 정숙에게는 큰 위로였다. 오후가 되자 비가 부슬부슬 내리기 시작했다. 손님이 뜸해진 틈을 타 정숙은 서점 앞을 쓸고 있었다. 그때였다. 빗물에 젖은 계단에 발을 디디는 순간 미끄러운 바닥에 발목이 삐끗했다. 어머나! 정숙은 순간적으로 균형을 잃으며 앞으로 넘어질 뻔했다. 다행히 계단 난간을 재빨리 붙잡고 겨우 버텼지만 가슴이 두근거렸다. 무릎이 덜덜 떨렸다. 괜찮으신가요? 지나가던 젊은 여성이 달려와 정숙을 부축했다. 아, 네. 고맙습니다. 괜찮아요. 정숙은 어색하게 웃으며 손을 흔들었다. 하지만 속으로는 식은땀이 흘렀다. 만약 넘어졌다면? 만약 아무도 없었다면? 그날 저녁 정숙은 혼자 저녁을 먹으며 계속 오후의 일을 떠올렸다. 젓가락을 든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것을 발견했다. 나이가 들면서 점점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고 있었지만 오늘처럼 구체적으로 위험을 느낀 적은 처음이었다. 밤이 깊어갈수록 불안감은 더욱 커졌다. 혼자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정숙은 상상했다. 만약 밤중에 갑자기 쓰러진다면 아무도 모르게 며칠이 지날 수도 있지 않을까? 딸들은 일주일에 한두 번 연락할 뿐이었다. 아니야, 너무 심하게 생각하지 말자. 정숙은 자신을 달랬다. 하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소연의 말이 자꾸 맴돌았다. 실버타운. 의료진 상주. 안전. 새벽 세 시 정숙은 화장실을 가려고 일어났다. 침실에서 화장실까지는 불과 몇 걸음이었지만 어둠 속에서 가구 모서리가 위험하게 느껴졌다. 조심스럽게 벽을 짚으며 걸어가는 자신의 모습이 초라하게 느껴졌다. 이런 게 바로 늙는다는 걸까? 정숙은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다. 딸의 걱정이 단순한 기우가 아님을 조금씩 인정하게 되었다. 계단에서 넘어질 뻔한 사건 이후 일주일이 지났다. 정숙은 평소보다 조심스럽게 움직였지만 마음 한켠의 불안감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서점에서 혼자 라디오를 들으며 책을 정리하던 어느 오후였다. 다음은 광고 시간입니다. 라디오에서 익숙한 멘트가 흘러나왔다. 정숙은 습관적으로 라디오 볼륨을 줄이려 했지만 이어지는 광고 내용에 손이 멈췄다.
혼자 사는 게 두려우신가요? 하지만 시설에 들어가는 것도 부담스러우시죠? 이제 새로운 선택이 있습니다. 공공 실버 커뮤니티 주택에서는. 정숙의 귀가 번쩍 열렸다. 지금까지 들어본 실버타운과는 뭔가 달랐다. 독립적인 개인 공간을 유지하면서도 이십사 시간 안전 센서와 응급 호출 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동 휴게 공간에서는 이웃들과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으며 필요시에만 돌봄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오후 이 시 시민회관에서 설명회가 열립니다. 정숙은 무의식 중에 메모지에 토요일 이 시 시민회관이라고 적고 있었다. 혼자 살지만 독립적으로. 필요할 때만 도움을. 이상하게도 마음이 끌렸다. 토요일이 되자 정숙은 망설였다. 그냥 구경만 해보는 거야. 자신에게 변명하며 시민회관으로 향했다. 강당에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대부분 자신과 비슷한 나이의 어르신들이었지만 표정들은 밝아 보였다. 안녕하세요. 옆자리에 앉은 할머니가 먼저 인사를 건넸다. 저도 처음이에요. 혹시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 아, 그냥. 라디오에서 우연히 들었어요. 정숙이 어색하게 대답했다. 설명회가 시작되자 진행자가 밝은 목소리로 말했다. 오늘 실제 입주민분을 모셨습니다. 직접 경험담을 들어보시죠. 칠십 초반으로 보이는 한 할머니가 단상에 올라섰다. 저는 여덟 개월 전에 입주했어요. 처음엔 걱정이 많았죠. 하지만 지금은 정말 만족해요. 어떤 점이 좋으신가요? 진행자가 물었다. 혼자 살지만 외롭지 않아요. 아침에 공동정원에서 산책하면 자연스럽게 이웃분들과 인사하게 되거든요. 언제든 휴게실에서 차를 마실 수 있고 아프거나 도움이 필요할 땐 바로 연락할 수 있어서 마음이 든든해요. 정숙은 고개를 끄덕이며 들었다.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지네. 그렇다고 간섭받는 건 아니에요. 제 방에서는 완전히 독립적으로 살고 원하지 않으면 누구도 들어올 수 없어요. 그냥 혼자 살되 안전망이 있는 거죠. 설명회가 끝난 후 정숙은 천천히 집으로 돌아왔다. 마음속에 작은 변화가 일고 있었다. 설명회를 다녀온 지 사흘이 지났다. 정숙은 그동안 받아온 안내 책자를 몇 번이고 다시 읽어봤다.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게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일까? 라는 의문이 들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자꾸 고개를 들었다. 토요일 저녁 두 딸이 함께 저녁 식사를 하러 왔다. 평소보다 일찍 온 걸 보니 뭔가 의논할 일이 있는 것 같았다. 엄마, 요즘 어떠세요? 몸은 괜찮으시고? 큰딸 수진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응, 뭐 별일 없어. 정숙은 담담하게 대답했지만 마음속으로는 며칠 전 계단에서 넘어질 뻔한 일이 떠올랐다. 소연이 언니와 눈빛을 주고받더니 입을 열었다. 엄마, 저번에 말씀드린 그 일. 혹시 더 생각해 보셨어요? 실버타운 말이지? 정숙이 젓가락을 놓았다. 사실은. 딸들이 긴장한 표정으로 엄마를 바라봤다. 실버타운은 여전히 싫어. 하지만 정숙이 잠시 멈췄다. 공공 실버 커뮤니티 주택이라는 게 있더라. 설명회도 다녀왔고. 엄마가 직접요? 수진이 깜짝 놀란 목소리로 물었다. 그래. 실버타운하고는 조금 달라 보였어. 내 공간도 따로 있고 안전장치도 있고 그러면서도 필요할 때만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 소연의 얼굴에 안도의 표정이 스쳤다. 엄마, 드디어 현실적으로 생각해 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저희도 걱정이 많았거든요. 매일 엄마께 무슨 일 생기지 않을까 하고. 그런데 말이야. 정숙이 단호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다. 이건 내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너희가 떠밀어서 가는 게 아니고. 수진이 고개를 끄덕였다. 당연하죠, 엄마. 엄마 결정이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너무 기대하지도 마. 아직 결정한 건 아니거든. 그냥 알아보는 정도야. 하지만 정숙의 목소리에는 이미 마음이 기운 것 같은 뉘앙스가 있었다. 딸들도 그걸 눈치챘다. 엄마, 견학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소연이 조심스럽게 제안했다. 실제로 가서 보시면 더 확실하게 결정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정숙은 찬찬히 생각해봤다. 그것도 좋은 생각이네. 책으로만 봐서는 모르니까. 그날 밤 딸들이 돌아간 후 정숙은 혼자 차를 마시며 생각에 잠겼다.
변화에 대한 두려움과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감이 교차했다. 정말 이게 맞는 선택일까? 하지만 더 이상 혼자서 모든 걸 감당하기에는 나이가 들었다는 것도 사실이었다. 서서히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다. 두 달이라는 시간이 생각보다 빨리 지나갔다. 견학을 다녀온 후 정숙은 입주를 결심했고 서점도 단골 손님에게 넘겨주었다. 오늘이 바로 이사하는 날이었다. 엄마, 정말 이것만 가져가실 거예요? 소연이 작은 박스 몇 개를 보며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그래. 너무 많이 가져가면 새 집이 좁아 보일 것 같아서. 정숙은 평온한 미소를 지었다. 평생 모아둔 수백 권의 책 중에서도 가장 아끼는 소설책 열 권, 남편이 선물해준 찻잔 세트, 그리고 손때 묻은 일기장 몇 권이 전부였다. 새 집에 도착했을 때 정숙의 첫인상은 생각보다 따뜻하다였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햇살이 거실 가득 쏟아져 들어왔다. 크지는 않지만 혼자 살기에는 충분한 공간이었다. 와, 정말 좋네요. 수진이 감탄했다. 창문도 크고 전망도 좋고. 정숙은 창가에 서서 밖을 내다봤다. 공동 정원에서는 또래 어르신 몇 분이 벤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멀리서는 어린 손자를 데리고 놀러 온 듯한 가족의 모습도 보였다. 아이들의 맑은 웃음소리가 창문을 통해 들려왔다. 엄마, 여기 응급 호출 버튼이네요. 소연이 침실 벽에 부착된 빨간 버튼을 가리켰다. 혹시 모를 때 누르시면 바로 연락이 간대요. 알고 있어. 설명회 때 자세히 들었거든. 정숙이 고개를 끄덕였다. 딸들이 짐을 정리해주고 돌아간 후 정숙은 처음으로 혼자만의 시간을 가졌다. 고요한 적막 속에서도 이상하게 외롭다는 느낌이 들지 않았다. 창밖에서 들려오는 일상의 소음들, 복도에서 가끔 들리는 이웃들의 발소리가 오히려 안정감을 주었다. 저녁 무렵 정숙은 작은 책상을 창가에 놓고 의자에 앉았다. 오랫동안 써오던 일기장을 꺼내 펜을 들었다. 첫 문장을 어떻게 시작할지 한참 생각하다가 천천히 적기 시작했다.
오늘부터 새로운 집에서 살게 되었다. 처음엔 두렵기도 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마음이 편하다. 노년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고 누군가 말했던가. 맞는 것 같다. 펜을 놓고 창밖을 바라보니 저녁 노을이 아름답게 물들어 있었다. 정숙은 속으로 다짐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두렵지 않다. 혼자이지만 외롭지 않고 독립적이지만 안전하다. 이곳에서 내 삶의 다음 장을 차근차근 써 내려가야지. 그때 복도에서 누군가 걸어오는 발소리가 들렸다. 이웃 어르신의 다정한 목소리가 문 너머로 들려왔다. 새로 오신 분이시죠? 내일 아침에 인사드리러 갈게요. 정숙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하루가 기다리고 있었다.